이닭같자소한번닭 가지고 어떡하지? 이거는 안 먹어보잖아요. 이거 표현 못해요. 정말 어... 진짜... 아... 이거 맛있어, 맛있어. 그 야들야들하고 쫄깃쫄깃한 맛이... 확화 그 사람을 홀리네 비싼 이유를 알겠다 <laughs> 맛있네요. 어 뿌듯해 세상에 아 맛있네. 여기 앞에 소금들 있거든요. 소금을 살짝씩 찍어 드시면 단맛을 더 소금에 찍어 먹어봐요. 어. 죽어요, 죽어요. 죽어요? 자체선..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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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에 찍어 먹으니까 단맛이 살라서 그 단맛이 확실히 나요. 쌈 싸먹어도 맛있을 것같아 맛있죠. 아, 쌈장에 음. 딱올려서 음. 아. 세상에. 얘가 내가? 이제 줄가자미 다진 회 부분. 아우 고소해. 아우. <laughs> 원래 쫄깃쫄깃해요? 아우, 꼬, 꼬들꼬들? 엄청 맛있다 이거. 오독오독한. 맞아 맞아 어, 맞아 맞아요. 축 진짜 재밌네요. 멤버들이 치 진짜 좋아하거든요? 아이고 같이 못 와서 어떡하나 진짜 울고 갈것 같아요 <laughs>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